김유베가 추천하는 믿을만한 대낙업체, 쿠폰 추가 비용 없는 단돈 구백 원에 빠르고 정확한 피파깡, 대낙은 피파깡. 스쿼드 영상이다. 요즘 이슈는 시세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터에 가슴이 찢어지는 고통들을 겪을 텐데 위로의 말을 전한다. 그래서 김유베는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시세에 큰 영향을 받지 않는 구성으로 일조 오천억 첼시 스쿼드를 추천하려 한다. 성능은 어떤데? 라고 물으면 누가 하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김유베 실사용 성적을 보면 나쁘지 않다고 말할 수 있다. 뭐 어쨌든 일조 오천억 팀들은 사실 고만고만하다. 팀 구성의 포인트만 말하자면 악성귀속 에렌셰우 오카는 이제 거래가 꽤나 잘 된다. 적당히 주말쯤 이십, 삼십 등 안에만 걸어주면 거래될 거다. 캡굴 유카는 룬굴 오카보다 가격이 싼데 스탯이 나아서 픽했고, 양쪽 윙어는 유카 정도 사용하며 비피 밸런스를 맞췄다. 투볼란치의 사울은 천억대 볼란치로 무조건 추천하며 공수 모두 되는 만능의 자원이다. 엔소는 급여 밸런스를 맞췄고, 센터백은 고급여 토모리와 리디거를 사용했는데 센백에서 급여 줄이면 고강을 사용해야 하는데 성능에 비해 가격이 너무 비싸진다. 둘이 합쳐 이천억 정도인데 이 정도 투자하면 나쁘지 않다. 리디거는 선호도가 높지만 토모리는 멍청하다는 의견이 많은데 사실 둘의 스탯 까고 보면 토모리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풀백은 싸고 좋은 고급여 칠엘과 리스 제임스를 사용했는데 여기 급여 낮추려고 하면 비피 수천억 깨진다. 쿠르투아는 엘에이치 정도 써주면 저렴한 가격에 키퍼 걱정 안 해도 된다. 전체적으로 비피와 급여의 밸런스를 맞추려 노력했는데 유저의 성향에 따라 투볼란치에 더 힘을 주고 싶다면 쿠르투아의 급여를 낮추고 볼란치의 급여를 투자하면 되겠다. 스쿼드에 저급여 애매한 선수가 없어 게임을 풀어가기가 나쁘지 않은 스쿼드고, 북미를 사용하는 유저라면 굴리트를 내리고 셰우첸코 원톱을 사용하면 좋겠다. 물론 좋은 시즌의 선수 쓰며 비피 투자하면 더 좋게 짤 수 있겠지만 이조 이하의 비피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포지션마다 급여와 비피를 뿌려주는 것이 좋다. 기본적으로 공격수와 센터백에는 아낌없이 투자하는 것을 추천하며 일, 이 선에는 최대한 양발을 배치하자. 양발 배치는 저렴한 선수를 쓸 경우에 매우 매우 중요한 부분이니 꼭 기억하자. 이 선수는 개사기고 이 선수는 후졌다 라는 멘트가 없는 이유는 스쿼드 구성 자체가 많이 쓰이는 선수들이기도 하고 일조 오천억으로 스쿼드 구성하며 좋은 선수 쓰기가 쉽지 않다. 김유베 부끄러운 플레이를 마지막으로 영상을 마무리하겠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구독과 좋아요도 좀. 멘트는 여기까지.
구독하면 호구베컴 금카 뜬다. 안녕히 가세요.